이병도는 죽기 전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단군을 인정했으며 한국상고사까지 집필했다. 스승만도 못한 식민사학자여. 스승의 가르침을 따라 민족 앞에 회개하라.
박사님도 그렇고 그렇게 우리나라 역사가 왜곡된 부분이 많다는 거를 알고 있는데도 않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게 우습다고. 네? 그게, 그게, 죄는 이병도가 돼야 돼. 이병도는 자기는 회개하고 죽었어. 네?
네.
이병도 성명행은 세상이 다 알지. 나하고 책 공저하고 죽었거든.
천구백팔십육 년 모 일간지에 실린 고 이병도 박사의 글은 학계에 상당한 충격을 주었다. 일제 때 조선사 편수위원으로서 일제의 시각으로 조선사를 집필했던 그가 단군 조선의 역사를 인정했기 때문이었다. 말년에 그는 미국 알래스카 대학 한국학과의 의뢰를 받아 최태영 선생과 함께 영문 한국상고사를 펴내기도 했다.